성녀 마리아 파우스티나 수녀의 일기. 오 하느님, 저는 영혼들이 주님을 알게 되고 주님께서 깊이를 알 수 없는 주님의 사랑 때문에 저들을 창조하셨음을 저들이 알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 저의 창조자이신 주님, 저는 이 세상이 주님의 선하심을 의심하지 못하도록 하늘의 장막을 걷어버리고 싶습니다. 예수님, 저를 주님 아버님의 면전에 순수하고 유쾌한 제물로 만들어 주십시오. 예수님, 주님은 무엇이나 다 하실 수 있으시니 비천하고 죄 많은 저를 주님 자신으로 변화시켜 주십시오. 그래서 영혼을 초월하시는 주님께서 아버지께 봉헌하여 주십시오. 저는 주님 앞에서는 희생의 성체가 되고 싶고 사람들 앞에서는 보통 제병이 되고 싶습니다. 저는 주님만이 제 희생의 향기를 아시기를 원합니다. 오 영원하신 하느님, 제 안에는 주님의 자비를 간청하는 꺼지지 않는 불길이 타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지금 이 세상에서도 그리고 또 영원한 하늘나라에서도 제가 수행해야 할 사명임을 알고 있습니다. 주님, 친히 저에게 주님의 위대하신 자비와 선하심을 이야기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어느 날 나는 아무리 훌륭한 행위라도 순수한 지향의 인장이 찍히지 않은 것은 하느님을 불쾌하게 해드린다는 것을 깨달았다. 하느님께서는 이런 행동에는 상이 아니라 벌을 주신다. 우리 삶에서 이런 행동은 가능한 한 적어야 한다. 그리고 진정한 수도 생활에서는 이런 행동이 절대로 없어야 하겠다. 나는 기쁨이나 고통, 칭찬과 굴욕을 똑같은 마음으로 받아들인다. 나는 이 모든 것들이 그저 스쳐 지나가는 것임을 기억하고 있다. 사람들이 나에 관해 무슨 말을 하든지 그것이 나에게 무슨 상관이란 말인가. 나는 나 개인에 관계되는 모든 것을 이미 오래전에 포기했다. 오 저의 스승이신 선하신 예수님, 저의 이름은 성체, 곧 희생제물이요 말로써가 아니라 행동으로 나 자신을 비우고 십자가 위에 주님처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주님이 영성체를 통해서 저에게 오실 때 주님은 성부와 성령과 함께 제 마음의 작은 천국에서 거처하시러 오시는 것입니다. 저는 온종일 주님과 함께하려고 노력합니다. 저는 한순간도 주님이 홀로 계시게 내버려 두지 않겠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과 함께 또는 우리 기숙생들과 함께 있을 때일지라도 내 마음은 언제나 그분과 일치하여 있다. 내가 잠을 잘 때에는 내 심장의 고동 하나하나를 그분께 바친다. 내가 깨어있을 때에는 말없이 그분 안에 잠겨든다. 내가 잠에서 깨어날 때에는 나는 잠깐 동안 거룩하신 삼위일체를 경배하고 나에게 또 한 번 새로운 날을 주신 하느님께 감사드린다. 이렇게 새로운 날을 주셔서 그분의 아드님의 강생의 신비가 한 번 더 내 안에서 반복되고 당신의 고통스러운 수난이 또다시 내 눈앞에 펼쳐지게 해주심에 감사드린다. 그러고 나서 나는 예수님께서 더 쉽게 나를 통해서 다른 영혼들에게로 가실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한다. 나는 어디든지 예수님과 함께 간다. 그분의 현존은 어디에서나 나와 함께 하신다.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고통을 당할 때 나는 침묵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한다. 그러면 나의 영이 예수님의 수난으로부터 흘러나오는 힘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언제나 내 눈앞에 농락당하고 일그러진 예수님의 얼굴과 우리의 죄들, 특히 선택된 영혼들의 배은망덕함 때문에 상처받는 그분의 거룩한 심장을 모시고 있다. 바르샤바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는 고통에 대비해서 나 자신을 준비하라는 권고를 두 번씩이나 받았다. 첫 번째 경고는 내가 들은 내적인 목소리를 통해서 받았고, 두 번째 경고는 미사 중에 받았다. 거양 성체 전에 나는 십자가 위에 예수님을 뵈었는데 그분이 내게 말씀하셨다. 고통받을 준비를 해라. 이런 경고를 주시는 은총에 대해 주님께 감사하며 그분께 말씀드렸다. 저의 구세주님, 저의 고통은 주님의 그것보다 더하지도 덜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나는 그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기도와 작은 고통들을 통해서 나 자신을 강하게 만드는 일을 계속했다. 그래야만 앞으로 닥쳐올 더 큰 고통들을 내가 견딜 수 있을 것이기 때문이었다. 1935년 10월 19일 8일 피정을 위해 빌르노에서 크라쿠프로 떠남. 금요일 저녁 묵주기도 시간에 나는 내일 해야 할 여행과 안드라시 신부님에게 말해야 할 문제의 중요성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다. 그러다가 나는 나의 비천함과 무능함, 그리고 하느님의 사업의 위대함을 보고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고통에 짓눌린 나는 나 자신을 하느님의 뜻에 온전히 맡겨드렸다. 그 순간에 나는 내 무릎 틀 가까이 빛나는 옷을 입고 서 계신 예수님을 배웠다. 그분은 말씀하셨다. 너는 왜 내 뜻을 수행하기를 두려워하느냐? 내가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너를 도와줄 것이 아니냐? 이 지상의 나의 대리자들에게 내가 요구하는 것들을 모두 반복해서 말해주어라. 그리고 너는 그들이 너에게 하라고 하는 것만 하도록 해라. 그 순간 어떤 놀라운 힘이 내 영혼 안으로 들어왔다. 다음날 아침 나는 수호천사를 보았는데 그는 바르샤바까지 가는 동안 나와 함께 있어 주었다. 우리가 수녀원의 대문을 들어서자 천사는 사라졌다. 장상들에게 인사하러 가는 중에 우리가 작은 경당을 막 지나가고 있을 때 하느님의 현존이 나를 사로잡았고 주님께서는 당신 사랑의 불로 나를 채우셨다. 그런 순간들에 나는 언제나 그분의 위엄이 얼마나 크신지를 더 잘 이해한다. 우리가 바르샤바에서 크라쿠프로 가는 기차에 타고 자리를 잡았을 때 나는 다시 한번 내 옆에 있는 수호천사를 보았다. 천사는 기도와 하느님에 대한 명상에 몰입해 있었고 나도 내 생각들을 모아 그를 따랐다. 우리가 수녀원 대문에 도착하자 그는 사라졌다. 내가 경당에 들어갔을 때 다시 한번 하느님의 위엄이 나를 감쌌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우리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시는지 인식하면서 나는 하느님 안으로 빨려 들어갔고 완전히 그분 안에 잠겨 그분의 사랑이 나를 꿰뚫는 것을 느꼈다. 오, 하느님을 알고 하느님의 삶을 알게 되면서 내 마음은 얼마나 큰 행복으로 가득 찼는지, 이 행복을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것이 나의 간절한 열망이다. 나는 이 행복을 내 마음속에만 가두어 둘 수가 없다. 그분의 불꽃이 나를 태우고 내 가슴과 내장들이 산산이 부서져서 터져나오게 한다. 나는 온 세상 곳곳을 두루 다니면서 모든 영혼들에게 하느님의 위대하신 자비를 이야기해주고 싶다. 사제들이여, 이 일을 위해서 나를 도와주십시오. 그분의 자비를 선포하기 위해서 당신들이 사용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단어들을 사용하십시오. 하느님 자비의 위대하심을 사실 그대로 표현하기에는 어떤 단어도 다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예수, 마리아, 요셉, 1935년 10월 20일 크라쿠프.
8일 피정. 선하심 자체이신 영원하신 하느님, 주님의 자비는 사람이든 천사이든 누구의 지성으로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제게 알려주신 주님의 거룩한 뜻을 수행할 수 있도록 주님의 연약한 딸인 저를 도와주십시오. 저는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완수하는 것 외에는 다른 것은 하나도 원하지 않습니다. 주님, 저의 영혼과 저의 육신, 저의 정신과 의지, 저의 마음과 저의 모든 사랑이 여기에 있습니다. 주님의 영원한 계획에 따라 저를 다스리십시오. 영성체 후에 또다시 하느님의 사랑이 내 영혼에 홍수처럼 흘러넘쳤다. 나는 그분의 위대하심에 기쁘고 즐거웠다. 여기에서 나는 내가 수행해야 할 그분의 뜻을 분명하게 보고 동시에 나 자신의 약함과 비천함을 본다. 나는 그분의 도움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안다. 피정의 둘째 날, 내가 안드라시 신부님을 뵙기 위해 객실로 가려고 할 때 나는 고해의 비밀은 고해소 안에만 한정된 것이라는 이유로 두려움을 느꼈다. 이것은 근거 없는 두려움이었다. 원장수녀의 말 한마디가 이 문제에 대한 나의 두려움을 없애주었다. 한편 내가 경당에 들어갔을 때 내 영혼 안에서 이런 말씀을 들었다. 나는 네가 나와 함께 있을 때와 똑같이 나의 대리자들에게도 어린아이처럼 솔직하고 단순하게 대하기를 원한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는 너를 떠나고 너와 함께하지도 않을 것이다. 하느님께서는 진정으로 나에게 완전한 신뢰에 크나큰 은총을 주셨다. 대화가 끝난 후에 하느님께서는 이 문제들에 관련해서 깊은 평화와 빛의 은총을 나에게 내려주셨다. 영원한 빛이신 예수님, 저의 정신을 비추어 주시고 저의 의지를 굳세게 해주시고 저의 마음에 불을 붙여주시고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저와 함께 계셔 주십시오. 주님 없이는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님, 제가 얼마나 약한지 주님은 아십니다. 주님 친히 제가 얼마나 비천한지를 가장 잘 아시기 때문에 제가 주님께 이런 말씀을 드릴 필요도 없습니다. 저의 모든 힘은 주님 안에 있습니다.
고해성사 보는 날, 이른 아침부터 내 영혼 안에 혼란이 심해졌다. 이처럼 심한 혼란을 겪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한 번도 이런 심한 혼란을 겪은 적이 없었다. 하느님으로부터 완전히 버림을 받고 내가 철저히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느꼈다. 그리고 이런 생각들이 내 안에 일어났다. 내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나를 사랑해주는 수녀들과 장상들이 있고 이런 조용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수도원을 떠나야 하는가? 나는 종신서원으로 이 수녀회에 소속되어 있고 나는 아무 어려움 없이 나의 본분을 잘 이행하고 있지 않은가? 왜 내가 내 양심의 소리를 들어야 하는가? 왜 내가 어디에서 오는지도 알 수 없는 영감을 따라가야 하는가? 다른 모든 수녀들처럼 살아가는 것이 더 좋지 않은가? 주님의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은 채 묵과해 버릴 수 있을지도 모른다. 마지막 심판의 날에 하느님께서 이 일에 대한 심판을 하지 않으실지도 모른다. 이 내적인 음성은 나를 어디로 이끌어가는가? 만일 내가 이 음성을 따라간다면 굉장한 어려움과 시련과 반대가 내 앞에 닥쳐올 것이다. 나는 미래를 두려워하면서 현재 속에서 죽어가고 있다. 이 고통은 온종일 똑같은 강도로 나를 괴롭혔다. 저녁에 내가 고해성사를 볼 차례가 되었을 때 오랫동안 성사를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고해성사를 온전하게 볼 수가 없었다. 나는 내 안에 무슨 일이 진행되고 있는지도 모르면서 사죄경을 받고 고해소에서 나왔다. 밤에 잠자리에 들었을 때의 고통은 가장 극심해졌다. 이 고통은 불길처럼 변해서 내 영혼의 모든 능력들 속으로 번개처럼 뚫고 들어갔다. 내 골수까지, 내 마음의 가장 비밀스러운 깊은 세포 속까지 파고들었다. 이런 고통 중에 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다. 주님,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소서. 때때로 나는 이런 말들조차 생각할 수가 없었다. 정말로 죽음과 같은 공포가 나를 사로잡았고 지옥의 불길이 나를 덮쳤다. 아침이 되자 잠잠해지면서 내 시련들은 눈 깜빡할 사이에 사라졌다. 그러나 나는 너무나 놀라고 완전히 지쳐서 움직일 수도 없었다. 원장 수녀와 이야기를 하는 동안에 기운을 조금씩 차릴 수 있게 되었다. 온종일 내가 얼마나 고통을 받았는지는 하느님만이 아신다.
오 영원하신 진리이시며 강생이신 말씀이시여, 아버지의 뜻을 가장 충실히 실천하신 분이시여, 저는 오늘 주님이 주시는 영감의 순교자가 되려고 합니다. 주님의 뜻을 내적으로는 분명하게 보면서도 저 자신의 의지라는 것이 따로 없어서 저는 주님의 뜻을 수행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모든 일에 있어서 저의 장상들과 고해 신부의 뜻에 복종합니다. 저는 주님께서 주님의 대리자들을 통해 저에게 허락하시는 만큼만 주님의 뜻을 행할 것입니다. 오 저의 예수님, 저는 어쩔 수 없이 주님께서 제게 말씀하시는 소리보다는 교회의 소리를 더 중히 여깁니다. 영성체 후 나는 언제나 그렇듯 예수님을 배웠고 그분은 내게 이런 말씀을 하셨다. 머리를 내 어깨에 기대어 쉬고 기운을 되찾아라. 나는 언제나 너와 함께 있다. 내 성심의 친구에게 나는 내 과업을 수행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약한 존재를 사용한다고 말하여라. 얼마 후에 나의 영은 신비스러운 권능으로 아주 강하게 되었다. 내가 고해성사를 보는 동안에 그로 하여금 내 약함을 보게 한 것은 그에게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내가 일부러 그렇게 한 것이다. 이 사실을 그에게 말하여라. 용감하게 이겨낸 싸움은 언제나 나에게 미래를 위한 기쁨, 평화, 빛, 체험, 그리고 용기를 가져다 준다. 하느님께는 영예와 영광을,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에게는 보상을. 오늘은 그리스도왕 대축일 1935년 10월 27일 미사 시간 중에 나는 예수님께서 모든 이들의 마음의 왕이 되시고 하느님의 은총이 모든 영혼들 안에서 빛나시기를 간절히 기도했다. 그리고 나는 성상화에 그려진 모습대로의 예수님을 배웠다. 그분은 내게 말씀하셨다. 내 딸아, 너는 내가 원하는 것들을 충실히 수행함으로써 나에게 가장 큰 영광을 가져다 준다. 저의 정배이신 예수님, 주님의 아름다움은 참으로 위대합니다. 목말라 하는 영혼에게는 생명을 주는 이슬을 머금은 살아있는 꽃이십니다. 제 영혼은 주님 안에 빠져들어갔습니다. 저는 주님만을 갈망하고 주님만을 추구합니다. 주님께, 성부께, 그리고 성령께 저를 가능한 한 가까이 일치시켜 주십시오. 제가 주님 안에서 살고 주님 안에서 죽게 해 주십시오.
오직 사랑만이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만이 하찮은 우리의 행위들을 무한 속으로 올려놓습니다. 저의 예수님, 저는 정말 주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제 영은 주님의 영에 밀착되어 있습니다. 아무도 이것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 안에 계신 주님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누구나 자신이 먼저 주님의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1935년 10월 25일 크라쿠프 피정에서의 결심. 모든 일에 있어서 특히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일들과 이런 영감에 관련되는 일에 있어서는 나의 고해 신부의 허락과 나의 장상들의 동의가 없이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내 모든 자유시간은 내 영혼 안에 계신 거룩하신 손님하고만 함께 보낸다. 예수님께서 내 마음 안에서 편히 쉬실 수 있도록 나는 외적인 침묵과 내적인 침묵을 잘 지킨다. 나의 가장 달콤한 휴식은 수녀들에게 호의를 베풀고 봉사하는 것이다. 나 자신은 잊어버리고 어떻게 하면 수녀들을 기쁘게 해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 나는 비판을 받았을 때 나 자신을 위해서 변명을 하거나 내 정당성을 주장하지 않는다. 다른 사람들이 마음대로 나를 판단하게 내버려 둔다. 나에게는 믿고 모든 것을 말할 수 있는 친구는 하나밖에 없다. 그 친구는 예수님, 성체의 예수님, 그리고 그분의 대리자이신 나의 고해 신부다. 육체적이거나 영적인 모든 종류의 고통 중에서 그리고 암흑과 소외 속에서도 나는 비둘기처럼 침묵을 지키고 불평을 하지 않을 것이다. 불쌍한 영혼들에게 자비를 얻어주기 위하여 예수님의 발치에 바치는 제물로서 나 자신을 비울 것이다. 아무것도 아닌 저의 존재는 주님 자비의 바닷속으로 빠져들어가 버렸습니다. 오 자비로우신 아버지, 주님께 의탁하기를 두려워하는 저 수많은 영혼들의 불신에 대해 보상해드리기 위해서 저는 어린아이처럼 믿음을 갖고 주님의 팔에 안깁니다. 오, 주님을 진정으로 아는 영혼들이 얼마나 적은지요. 저는 자비의 축일이 영혼들에게 알려지기를 간절히 열망합니다. 자비는 주님 업적의 면류관입니다. 주님께서는 가장 따스한 어머니의 사랑으로 모든 이들을 돌보십니다. 아멘.